Body에 div가 있고요. 아이디는 비티예요. P 태그의 아이디는 컨텐츠입니다. 그리고 내용이라고 적었어요. 자, 그러면 클릭과 내용이 나오게 되는데 모든 선택자에 대해서 모든 선택자에 대해서 테두리를 일 픽셀 solid red로 했고요. div는 커서 포인터 손가락 나오게 했고 일단 전체는 마진 제로, 패딩 제로를 줬어요. 그리고 P 태그는 background orange를 줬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실행을 했을 때 아무것도 안 나와요. 자, 클릭이라는 놈만 딸랑 나와 있단 말이야. 즉, 이 P의 아이디 컨텐츠 내용이라고 하는 놈이 온데간데 없어요. 배경색도 있어야 되는데 내용 자체도 안 보여. 스크립트를 보니까 브라우저 로딩이 완료가 되면 함수를 실행하래요. 비티에다가 비티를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컨텐츠에는 아이디 컨텐츠를 찾아서 집어넣어요. 자, 여기까지 변수를 객체화했습니다. 체크라는 변수를 하나 더 만들어 가지고 상태 변수인 false를 집어넣었어요. 자, 여기에서 요거는 이제 말 그대로 체크 역할, 그 true 아니면 false의 상태 변화만 체크하는 겁니다. 비티를 onClick하면 함수를 실행하라. 자, 실행하는 내용 보니까 만약에 자, 여기 느낌표 체크라고 되어 있죠. 느낌표 체크. 그러면 요 의미는 뭐냐는 거죠. 체크는 기본적으로 false예요. 자, 요 논리적인 판단을 보게 되면 체크의 값은 false인데 이 false 앞에 느낌표가 붙어 있으면 의미는 not false가 돼요. 그러니까 자, check 체크의 의미는 뭐하고 똑같다? not false가 됩니다. not false라는 의미는 결국에 뭐가 돼요? true가 되는 거예요. 거짓이 아닌 거니까. 거짓이 아니니까 true가 되고, 그러면 여기에서 결국에 false라면, false라면 false가 참이 되는 거죠. false라면 컨텐츠의 style 점 display를 none으로 해라. 선택을 하지 않았으면 컨텐츠를 뭐 시켜라? 없애버려라. 자, 여기서 점 스타일은 CSS 속성을 얘기하는 거고요. 점 display는 해당 씨에스에스의 속성을 얘기합니다. 디스플레이 속성을 none으로 바꿔라. 그리고 체크를 true로 바꿔버립니다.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는 지금 true가 되겠죠. 그죠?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다는 얘기는 체크가 되었으면 이런 얘기예요. 체크가 true면 컨텐츠의 스타일의 display block해서 보여줘라. 그리고 체크를 원래 상태로 바꿔줘라.
자, 그러면 어? 이거 문법으로 봤을 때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컨텐츠가 보여야 돼요. 처음에는. 근데 처음부터 안 보이죠? 왜 안 보이느냐? 비티를 여기에서 onClick해서 자동 실행하라라고 되어 있어. 자동 실행하라. 비티를 뭐 하란 얘기예요? 비티를 클릭하란 얘기야. 그러니까 얘는 시작되자마자 클릭이 되어서 숨겨진 겁니다. 따라서 숨겨진 상태가 되고, 만약에 얘를 다시 클릭하면 이제 내용이 나오겠죠. 아래쪽에. 다시 클릭하면은 거꾸로 없어집니다. 내려가고 없어지고. 물론 여기에서 onClick을 빼버린다면, 자, 얘를 빼버린다면 내가 실행을 했을 때 내용은 처음에 보일 거예요. 보였다가 얘를 클릭하면은 내용이 사라집니다. 자, 이걸 응용하면 뭐가 되느냐? 얘를 응용하면요, 처음에 사이트가 실행이 될 때 여기에 배너가 띄워지는 거야. 이미지 배너든 텍스트 배너든 광고성 배너가 띄워져요. 또는 안내문이 띄워져요. 공지문이 띄워질 수도 있어. 그랬다가 이 클릭을 뭘로 만들면 돼요? 버튼으로 만드는 거야. 닫기 버튼 형태로. 그래서 얘를 클릭하면 내용이 싹 닫혀버리게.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 코드가 됩니다. 당연히 뭐 이때는 거꾸로 잡아야겠죠. 거꾸로 잡아서 체크 상태일 때, 체크 상태일 때 보여주고, 체크를 하지 않았을 때 다시 어떻게 해라? toggle을 하게 되면 사라져라. 이거 반대로 코드를 주게 되면 자동으로 탁 떨어지게 돼요. 요거는 이제 미리 숨겨버리는 거고. 자, 그래서 이벤트를 강제 실행하는 또 다른 활용법입니다.